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백오십이 화 가상과 실재가 헷갈릴 때.
안녕하세요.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설픈 자유인 장춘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작두 강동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예. 뭐 잘 지내시죠?
네.
네.
준비 안 해왔네.
네.
<laughs>
<laughs> 저희는 요즘 사회적으로 벌어지는 이런 일들을 보면 이게 진짠가 가짠가 꿈인가 현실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laughs> 두 분은 어떠세요?
맞아요. 아,
그죠? 이게 과거에 경험해보지 못한 일을 딱 일에 맞닥뜨리면 아, 이게 꿈인가 현실인가. 그 장자가 그랬죠. 호접지몽이라고. 꿈에서 나비를 보고는 그죠? 다시 깨어났더니 내가 나비인가 뭐 꿈인가 뭐 이런 얘기처럼 뭐 좀 헷갈리긴 합니다.
저는 언제부턴가 이 잠자다가 가끔 꿈을 꾸잖아요.
예.
<clears throat> 근데 꿈꾸다 보면 되게 좋게 가는 경우도 있고 안 좋게 가는 경우도 있는데, 안 좋게 가는 경우에는 제가 꿈속에서 어, 이거 꿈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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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나도 그런 경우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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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예.
이러고서 자고 깨고 그걸 또 기억하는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졌어요.
어, 어, 예. 그죠. 완전 도사가 되셨네, 그죠?
어.
<laughs> 어쨌든 오늘 주제가 이렇게 그 가상과 실재가 헷갈릴 때라는 주제인데, 두 분은 살면서 가상과 실재, 진짜와 가짜가 헷갈린 적이 있으시죠? 혹시 기억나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아유, 많죠.
음.
나는 그 예전에 우리 집사람 만났을 때, 처음 만났을 때 코가 제일 인상 깊었어요.
어, 어,
그래서 제가 속으로 저거 만든 거야, 타고난 거야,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어, 예, 예. 어, 그죠.
음, 뭐 그런 거에서부터 가끔은 우리가 어떤 뭐 기사 보면서도 야, 이거 진짜냐?
어, 어, 그렇죠.
<laughs> 이, 이, 이게 진짜일까?
어, 어, 어.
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 어떤 예, 예.
그렇죠. 요즘 페이크 뉴스도 많고, 그죠? 예.
어떤 정보를 이렇게 쭉 검색하면서 야, 이거 제대로 맞는 사실 지식인 거야? 아니면 이게 뭐 사짜야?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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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유님은 어떠세요?
저는 아까 얘기했었던 것처럼 주로 이제 꿈꿀 때 어, 이게 꿈이었는지 뭐였는지 막 이렇게 안 될 때가 간혹 있더라고요.
음, 음. 어, 그쵸. 어, 어, 예, 예.
뭐 그럴 때도 있고.
어.
그냥 뭐 물건으로 치면 요새 뭐 진품, 짝퉁 이런 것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런 것들이 좀 헷갈렸던 적도 있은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쵸. 예. 음, 그죠. 예.
네.
뭐 이어서 얘기를 해보면 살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진품이냐 짝퉁이냐. 이럴 때 나는 이것만은 꼭 진품으로 해, 해야 된다라고 고집했던 거가 혹시 있으세요? 살면서?
어우, 전 뭐 진품 고집 안 했습니다.
어,
이게 다니다가 그 무슨 망해가지고 떨이 한다 뭐 이러면서 무조건 오천 원, 만 원 여기에 엄청 끌려.
예. 예. 아, <laughs> 별로 고집하지 않는군요. 그죠? 예. 자유님 혹시 그런 거 없으세요?
저는 뭐 반반이었던 것 같은데요. 어쩔 때는 뭐 그런 게 뭐 중요해. 뭐 이러면서 실속이 중요한 거지.
어, 예.
뭐 이랬다가 어쩔 때는 굳이 브랜드를 고집하면서 <laughs>
음.
<laughs> 내가 보기에도 그런 것 같으네. 그죠?
네, 뭐 이런 게 있고요.
예.
네.
그 남들이 이렇게 예를 들면 명품 시계나 뭐 이런 거 명품 가방 같은 걸 딱 들고 오면 이런 저게 진짠가 가짠가 이렇게 좀 의심해 본 적은 없으십니까?
네.
뭐 굳이 의심일 건 없는데 그렇다고 또 제가 그걸 뭐 부러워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어, 어, 그죠? 어, 별로 그러니까 진품 가품에 목을 안 매시는 거죠.
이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이제 물건이라고 치면 이걸 소유했을 때 계속 감가상각 되는 거야, 아니면 가치가 올라가는 거야.
네. 음, 음,
음. 가치가 떨어지는 거면 저는 신경 안 써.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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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네요.
어, 그걸 뭐 굳이 비싸게 또는 브랜드 값을 내가 치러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좀 갖는 편이에요.
그죠? 어쨌든 뭐 이런 물건에서부터 현실 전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렇게 헷갈릴 때도 있고, 그죠? 그래서 오늘 주제는, 주제로 가상과 실재, 진짜와 가짜 뭐 이런 것들이 헷갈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오늘은 가상과 실재라는 주제로 이제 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근데 이 단어가 가상과 실재 이게 굉장히 이 표현이 탁 느낌으로 해석해서 받아들이기가 썩 쉽지가 않은 것 같아서
예. 네. 어, 그죠? 예, 예. 어쨌든 하다 보면 그죠? 정의가 될 거예요.
오늘 회차에는 좀 조용히 듣고 있어야 될 것 같고. 네.
<laughs> 그죠? 뭐 여기서 실재는 실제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거 이걸 말하고, 가상이라는 건 실제처럼 고, 보이지만 그냥 그럴듯하게 꾸며놓은 걸 얘기를 합니다. 쉽게 말해 실제가 진짜면 가상, 가상은 가짜, 뭐 그죠? 진품 짝퉁 뭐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저희 집에 르누아르의 그림이 한 점 있습니다. 그 그림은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가짜죠.
<laughs>
당구장마다 행복한 눈물 그림 없는 데 없잖아요.
예, 그죠?
어.
뭐 그런, 그런 식으로, 그죠?
음.
그러니까 근데 얼핏 봐서는 실제 르누아르 작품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진품은 아니죠. 제가 그 저도 잘 몰라요. 지인이 집들이 선물로 갖다 준 거거든요.
그래서 진품 아닐까라고 생각을 잠시 합니다만 아마 짝퉁일 확률이 훨씬 높겠죠. 만약 그 그림이 진품이라면 저희 집 거실에 그냥 딱 걸어두는 건 매우 위험천만한 일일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그죠? 이처럼
혹시 모르니까 감정 한번 받아봐요.
아, 그럴까요?
네.
<laughs>
아니 가끔 우리 티비 프로그램에 진품 명품, 그다음에 그 미국의 폰브로커인가?
예. 예. 예.
전당포, 어, 그 프로그램 보면 선물로 받았습니다.
예.
이런 건들 꽤 나오거든.
예. 근데 뭐 굳이 안 해봐도 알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이처럼 우리가 실재와 가상, 그죠? 진짜와 가짜는 외형적 모습은 유사해 보입니다. 저희 집에 있는 것도 진짜 르누아르 그림이랑 비슷해 보여요. 하지만 이제 진짜냐 가짜냐에 따라서 그거의 가치는 전혀 다르죠. 르누아르의 작품이 진짜라면 아마 수십억 넘을 거예요. 그죠? 아마 수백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근데 가짜라면 그 그림은 단돈 몇만 원에 불과할 수도 있죠. 해서 사람들은 가짜보다는 진짜, 가상보다는 실제를 선호하죠. 또 어떤 물건이나 대상을 평가할 때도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분하려고 합니다. 가령 누군가가 명품 핸드백이나 명품 시계를 가지고 있으면 그게 진품인지 짝퉁인지를 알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부러워서 그래.
어, 부러워서.
부러워서.
어.
<laughs> 가짜였으면 하고.
아, 그죠?
그거 진짜야?
<laughs> 그죠?
이렇게 물 <laughs> 아니지?
어, 어, 그죠? 이게 되게 뭐 부럽건 어쨌든 그런 판단을 하려는 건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이기도 합니다.
네.
이처럼 우리 의식 속에는 가상보다는 실제를, 가짜보다는 진짜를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고 그걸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진짜인가 가짜인가 구분을 통해서 이제 그거에 대한 물건에 대한 가치 평가를 내리려 합니다. 근데 현실에서는 명품 핸드백이나 시계처럼 진짜와 가짜가 쉽게 구분되지 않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가령 천만 원짜리 명품 핸드백을 평범한 사람이 들고 있는 경우와 십만 원짜리 모조품 핸드백, 짝퉁 핸드백을 유명 연예인이 들고 있는 경우에 어느 쪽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쉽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오히려 연예인이 들고 있는 짝퉁 가방이 더 좀 그럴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얼핏 봐서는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실제와 가상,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려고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게 쉽게 구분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값싼 물건을 들고 있어도 명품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고 진짜 명품인데도 짝퉁이라고 오인받는 <laughs> 경우도 있거든요. 가령 유명 여배우가 명품 브랜드의 핸드백을 들고 있으면 그게 실제로는 짝퉁이라도 진품처럼 보이지만 지하철에서 파마머리를 한 평범한 아줌마가 명품 가방 들고 있으면 그게 진짜라도 왠지 짝퉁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파마한 아주머니한테 혼나겠다.
어.
<laughs>
<laughs> 근데 뭐 특정인을 대상으로 한 건 아니니까 뭐 그 파마머리 아줌마라는 이제 전형이 있으니까 그죠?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또 우리는 흔히 실재하는 현실 세계를 살고 있다고 믿지만 정확히 말하면 실재와 가상이 혼재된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가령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할 때는 실제로 존재하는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실제를 모방하여 옮겨놓은 내비게이션이라는 가상세계에 기반해서 운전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문제는 그 현실에서 우리의 감각이 실제와 가상을 구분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데 있습니다. 가령 이런 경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떤 사람이 갑자기 첫사랑에 대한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러자 마음속에는 첫사랑에 대한 감정이 새록새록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보고 싶다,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때 그 사람의 감정은 실제일까요? 가상일까요? 자주 일어날 것 같은 작두님.
전 이런 걸 생각을 안 해봐서.
어, 어, <laughs>
<laughs>
뭐 당연히 실제죠, 감정이.
미 사랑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막 이렇게 헷갈리잖아.
어, 그죠? 이거 실제인가요? 실제일까요? 가상일까요? 그죠?
아, 나 지금도 가상하고 실제가 좀 헷갈려.
아, 그죠?
음?
음.
이건 좀 구분은 했, 구분이 되는데요. 방금 경우에 첫사랑에 대한 기억은 가상이에요. 가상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이런 과거에 있었던 불완전한 기억을 현재로 불러와서 재구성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가상에 가깝어요. 하지만 그런
있긴, 있긴 했었던 일일 수도 있잖아.
있는데 어쨌든 여러 가지 각색되고 포장되고 이랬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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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기억 자체는 가상에 가까운데, 하지만 그 가상의 기억으로 인해 현재 내가 느끼고 있는 감정 자체는 실제죠.
음, 음,
아, 지금 보고 싶다. 이건 실제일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감정의 원재료인 기억은 가상인데 그것에서 파생되어 나온 감정은 실제죠. 그러니까 이 상황은 첫사랑에 대한 기억과 인상을 바탕으로 가공된 가상을 만들어낸 후에 그 가상을 통해서 실제 감정을 경험하고 있는 셈이에요.
네. 오히려 그러니까 가상에서 실제를 경험하게 된다. 뭐 이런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죠?
맞습니다. 제가 잘 이해가 안 갈 것 같아서 비슷한 사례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송나라의 도원이란 분이 편찬한 책 중에 경덕전등록이라는 <laughs> 책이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한자리 발음이 어렵네, 그죠? <laughs> 어느 추운 겨울날 다나스님이라는 분이 하룻밤을 묵기 위해서 다른 절인 해림사라는 작은 절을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그 해림사의 주지스님은 그 손님인 다나스님을 차가운 본당 마룻바닥 바닥에 자라고 이제 자게 했어요. 자기는 좀 따뜻한 방에 <laughs> 이제 자고 있으면서 말이죠.
잠시 후에 이제 주지스님이 잠을 청하려는데 그 손님을 자게 한 그 본당에서 불빛이 새어나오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이제 달려가가지고 본당 문을 열었어요. 그랬더니 그곳에서는 다나 스님이 나무로 되어 있는 만든 불상을 막 쪼개서 불을 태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추워서 불을 태운 거예요. 이를 본 주지 스님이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스님이란 사람이 어떻게 불상을 태울 수 있습니까? 라고 막 역정을 내요. 그러자 이제 다나 스님은 태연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상에서 사리가 실제 나오는지 보려고 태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랬더니 이 말에 주지 스님 또 역정을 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나무로 만든 불상에 무슨 사리가 나온단 말입니까? <laughs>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재밌지 않습니까? 요 상황에서 불상은 실제일까요? 가상일까요?
음. 이게 이제 가상이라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그, 그 주지스님도 가상이라고 <laughs> 실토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죠?
음, 음.
근데 본디 불상은 부처의 모습을 본떠서 가상으로 만든 물건이죠. 그죠? 그래서 부처가 실제고 불상은 가상입니다. 그러니까 부서, 부처가 원본이고 불상은 그 원본을 본떠 만든 모사품에 불과하죠. 하지만 절에서는 그 가상인 불상을 보고 마치 부처님이 앉아 계시다고 믿고 절도 하고 기도도 올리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현실은 가상인데 신도들은 그 가상을 보고 실제라고 믿고 절을 하고 기도도 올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그,
이게 이, 이런 것도 우상인 거지.
뭐 우상, 우상, 우상인데 어쨌든 그 가상을 보고 실제처럼 행동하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죠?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그, 그리고는 또 이런 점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 모사품인 불상은 그러면 원본을 똑같이 본던 것이냐?
음, 음.
그렇지 않습니다. 가령 사람들이 흔히 석가모니 불이라고 말하는 불상은 석가모니, 그러니까 고타마 싯다르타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의 모습을 본딴 불상이에요. 근데 수많은 절에 있는 석가모니 불을 보면, 좀 자세히 보면 전부 똑같지 않고 조금씩은 다릅니다. 왜냐 그러면 그 불상 제작자 중에는 석가모니의 모습을 실제로 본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현재 있는 존재하는 불상도 원본을 본떠 만든 게 아니라 대부분은 원본의 모사품, 또 그것의 모사품을 보고 모방한 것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 시대 불상 제작자 중에는 실제 부처님 모습을 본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 요, 요즘 시대뿐만 아니라 뭐 <laughs> 옛날에는 바뀌었나 싶기도 하고.
부처님은 옛날에도 그랬겠죠. 그죠? 예, 그죠? 그러니까 부처님은 기원전 육백 년대에 생존하셨던 분이거든요.
예. 음.
육백 년대에서 오백 년대. 그러니까
우리 오만 원짜리에 들어있는 신사임당, 그 신사임당 원래 초상화 없죠.
예.
원래 이 초상화가 이- 있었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없.
모르겠어요.
초상화, 어쨌든 초상화의 초상화를 본던 거겠죠.
그것도 아마 가상이지 않나 싶고.
어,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음.
해서 대부분의 불상은 원본을 보고 모사한 게 아니라 그 원본이 아닌 모사품의 모사품의 모사품을 본던 것으로 가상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그 가상인 불상은 현실에서 아무런 효력이 없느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또 그런 모사품의 모사품의 <laughs> 모사품인 그 가상의 불상을 모셔두고도 또 열심히 기고, 기도하고 정성을 들이는데 그 행위는 엄연히 실재하는 현실이거든요. 해서 불상을 두고 저게 실제다 가상이다 라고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실제도 아니고 가상도 아닌, 말하자면 가상실재라고 부르는 편이 타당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가상이냐 현실이냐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예. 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가상실재라는 개념은 들어보면 좀 이렇게 형용모순이죠. 그죠? 그리고는 좀 헷갈리기도 하는데 이 얘기는 프랑스 철학자인 장 보드리야르가 주장했던 개념입니다. 보드리야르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가상과 실제 구분이 없어지고 심지어 그것과의 관계가 역전되어 버린 가상실재의 세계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장 보드리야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프랑스 랭스에서 태어난 장 보드리야르는 대중과 대중문화, 미디어와 소비사회 이론으로 유명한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사회학자입니다. 소르본 대학교에서 독일어를 공부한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 박사학위 논문 사물의 체계를 발표하였고, 파리 십 대학인 낭테르 대학교 조교로서 이른바 육팔혁명 시위에 참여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낭테르 대학교 사회학과 교수를 지냈고, 미국의 뉴욕 대학교와 캘리포니아 대학교 등에서도 강의하였으며 삼십 권 이상의 저서를 남겼습니다. 현대인은 물건의 기능보다는 기호를 소비한다고 주장하였고, 모사된 이미지가 현실을 대체한다는 시뮬라시옹 이론, 더 이상 모사할 실재가 없어지면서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하이퍼리얼리티가 생산된다는 이론을 제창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걸프전은 어느 쪽도 승리를 주장할 수 없고 전쟁이 아무것도 변화시키지 못하였으므로 걸프전은 일어나지 않았다 라고 주장하여 논쟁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였습니다. 주요 저서로는 소비의 사회, 기호의 정치경제학 비판을 위하여, 시뮬라크르와 시뮬라시옹, 아메리카, 사진에 관하여, 테러리즘의 정신 등이 있습니다. 끝!
보드리야르는 모든 실제 인위적 대체물을 들어보셨나요? 시뮬라크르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이를 이제 실제가 아닌 실재, 즉 가상실재 또는 파생실재라고 부르는데요. 또 그렇게 시뮬라크르를 만드는 작업을 시뮬라시옹이라고 부릅니다. 시뮬라시옹은 시뮬라크르의 동사형인데 영어로는 시뮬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결국 원본에서 가상을 만드는 작품이 작업이 시뮬라시옹이고 그 결과에 해당되는 복제물이 시뮬라크르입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이, 이, 이 용어 기억 안 해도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근데 알아두면 좀 아는 체 할 수는 있죠. 예.
그러니까 그러한 모조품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시뮬라시옹이라고 하는 거고 그 결과물로서의 만들어진 가짜가 시뮬라크르라고 하는 거죠.
예, 그렇죠. 동사로. 예. 예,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사람들은 가짜보다는 진짜를 선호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보드리야르는 실제보다는 가상, 다시 말하면 원본보다는 시뮬라크르의 효과에 주목하면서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실제가 아니라 시뮬라크르에서 현실이 파생되어 나온다. 그러니까 실제보다는 그것의 복제물인 현실이 더 큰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요즘 그 유명인의 성대모사를 잘하는 개그맨이 참 많잖아요. 그죠? 그 중에 안윤상이라는 개그맨이 있는데 혹시 아십니까?
네.
얘 되게 그 완전 잘하는 친구거든요.
음. 네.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주로 하는 개그 중에 야구 선수 박찬호의 성대모사를 <laughs> 잘해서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경우는 박찬호는 원본이죠. 그러니까 안윤상은 그의 복제물인 시뮬라크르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박찬호의 특유의 그 티엠아이라고 불리는 특유의 말투는 원본인 박찬호에 의해서 대중에게 알려진 것일까요? 아니면 시뮬라크르인 안윤상에 의해서 알려진 걸까요?
안윤상의 역할이 훨씬 큰 것 같은데요.
그죠? 예.
그 문세윤 씨가 주연 성대모사 하는 거하고 또 비슷하겠네요.
네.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사실 원본은 박찬호이지만 그게 알려진 거에는 <laughs> 시뮬라크르인 안윤상의 역할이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이처럼 현대사회에서는 실재와 가상, 원본과 복제물의 관계가 변하면서 그것이 현실에 주는 효과도 사뭇 달라집니다. 그래서 보드리야르는 이렇게 주장했어요. 시뮬라크르는 실제 존재하는 것하고는 아무런 관계도 없다. 독자적인 하나의 현실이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그러니까 안윤상이 박찬호의 성대모사를 하는 행위는 그게 단순히 원본을 모방하는 하거나 흉내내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그것이 하나의 독자적인 하나의 현실, 다시 말해 원본과 무관하게 존재하는 하나의 개그 형식으로 작동하고 있는 셈이에요. 이처럼 현대사회에서는 실재와 가상, 원본과 시뮬라크르의 관계가 역전되면서 원본과 복제물의 구분 자체가 무의미해지기도 했습니다. 해서 우리가 실제냐 가상이냐, 진짜냐 가짜인가 이걸 파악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그것이 만들어내는 현실적 효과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그래서 아무리 값싼 물건을 사용해도 그게 좀 그 사람한테 어울리거나 멋있기만 하다면 그건 이미 하나의 독자적인 현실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요즘에 스크린 골프 치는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많죠.
예, 그렇죠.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스크린 골프는 원래 출발은 실제 골프, 그죠? 필드에서 치는 골프의 하나의 시뮬라크르로 만들어져 있는 건데 지금은 스크린 골프를 하나의 독자적인 현실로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스크린 골프 대회에서 우승하는 사람도 에이, 쟤 가짜야 이렇게 볼 수가 없는 거죠. 그것도 하나의 엄연한 독자적인 현실이니까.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예.
그죠? 예.
이게 참 진짜하고 가짜를 구분하고 산다고 우리가 좀 생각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진짜 가짜를 자꾸 막 규명하려고 굉장히 또 노력을 많이 하는 분야가 또 있기도 한데 이 두 가지가 명확하지 않게 막 혼선되어 있는 이런 세계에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거네.
네. 그래, 그렇죠. 그래서 실제 이제 아마 이런 사람 꽤 있을 거예요. 실제 필드 그 골프 선수가 스크린 골프에서 우승하는 사람을 보고는 에이, 쟤는 뭐 별로야 뭐 이렇게 인정 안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음.
타이거 우즈도 아니고 지는 필드 대회에 나가면 그죠? 맨날 컷오프 당하는 사람조차도 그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그건 이제 그 독자적인 현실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아주 좋은 비유였습니다. 예.
어쨌든 뭐 일상적으로 우리가 물건을 볼 때도 진짜냐 가짜냐 뭐 이런 것들을 막 따지는 경우도 많고, 또 뭐 짝퉁, 가짜 물건 이런 것들을 무시하려는 하는, 무시하려는 경향도 좀 있긴 한데, 중요한 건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냐가 아니고 그러한 현상들이 만들어내는 현실적인 효과가 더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그렇죠. 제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우리가 출근길 인문학이라는 걸 하는데 저희가 하는 인문학이 소위 말하는 이제 학교에서 하는 정통 인문학하고는 약간 거리가 멀죠, 그죠? 그래서 말하자면 그 정통 인문학을 모사해서 이렇게 시뮬라크르처럼 행하고 있지만, 그죠? 그렇다고 해서 이것 또한 독자적인 현실이 아닌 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학 교수들이 얘기하는 철학이나 인문학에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우리처럼 출근길 인문학을 듣고 자기 직장 생활에 무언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으면 이건 엄연히 하나의 독자적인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무시할 수 없는 시뮬라크르다 이렇게 주장하고 <laughs> 싶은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어쨌든 오늘날에는 이렇게 그 실제와 가상이 구분이 되지 않고, 그죠? 그것들의 관계도 역전되고 있는 현실들이 많이 있으니 너무 진짜와 가짜, 그죠? 원본과 복제품에 대해서 목숨을 걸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마무리할까요? 한 줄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되게 이게 아직도 클리어하게 제 마음속에 정리가 좀 덜 돼서 조심스럽긴 한데 그 원본을 이렇게 막 강요하거나 꼭 이렇게만 해야 돼, 이게 원칙이야 라고 아주 올곧게 써지는 것들이 있기도 한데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 상사가 구성원 직원한테 일을 시킬 때 어, 목표는 이거고 이런 아웃풋이 나오면 된다라고 하는 거를 알려주고 그 중간에 어떻게 그걸 만들어내는지에 대해서는 크게 관여를 안 하는 사람이 있고 시켜놓고 건건히 관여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음, 음, 그렇죠. 이런 이렇게 하는 거야라는 원본을, 그죠?
예, 예. 그럼 이제 후자에 있는 사람은 어떤 스타일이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성공 경험이라고 하는 거가 그대로 복제가 되고 그대로 해야만 어, 얘가 일을 잘하는 사람이다.
강요를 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또는 예, 예, 이렇게 또 해야 결과가 잘 나온다라고 인식을 하는 강요를 하는 사람의 스타일인 거거든요.
에프엠이다. 이렇게. 예. 예, 예.
어, 근데 시대는 자꾸 변해가는데 그게 바람직한가라고 하는 측면의 얘기로 이게 그냥 헷갈리지만 중간은 어떻게 하든 간에 올바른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개인의 영역으로 보존해주고 개인이 할 수 있는 어떤 창의의 영역으로 넘겨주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게 또 다른 어, 가상일 수도 있다.
음, 예. 음, 음, 음. 네, 그렇죠.
음.
직장 생활에서 업무하는 방식도 선배가 했던 게 원본, 후배가 했던 게 가상이라고 이원화시켜 구분할 수 없다.
예.
그죠? 예, 좋습니다. 네, 자유인님.
네, 그냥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실재와 가상의 세계를 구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우리는 가상의 세계에서 현명하게 살아가는 지혜를 기르면 된다.
네, 좋습니다. 예. 오늘은 가상과 실재가 헷갈릴 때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실재하는 현실 세계를 살고 있다고 믿지만 정확히 말하면 실재와 가상이 혼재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프랑스 철학자 장 보드리야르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가상과 실재의 구분이 없어지고 심지어 그것의 관계가 역전되어 버린 가상실재 세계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보드리야르는 모든 실재의 인위적인 대체물을 시뮬라크르라 명명하였는데 그것이 실제보다 현실에 더 큰 영향을 준다고 보았습니다. 시뮬라크르는 실제 존재하는 것하고는 관계없이 독자적인 하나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현대사회에서는 실제와 가상, 원본과 시뮬라크르의 관계가 역전되면서 원본과 복제물의 구분 자체가 무의미해졌습니다. 따라서 실제냐 가상이냐, 진짜인가 가짜인가를 파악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그것들이 만들어내는 현실적 효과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백오십이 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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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be right by your side. Tell me you'll stay. I'll be right by your side. I'll be right by your side.